외할머니라고요? 저, 저는 외할머니가 살아계신 줄도 몰랐어요.
저는 이십 년간 몰랐던 손녀 은서를 처음 만났습니다. 제 이름은 박옥순, 칠십 세입니다. 저는 희귀병으로 당장 목숨이 위태로운 상황이었습니다. 아들은 생명줄이나 다름없는 치료비 칠백만 원으로 호화로운 여행을 떠났습니다. 절망 속에서 남편이 남긴 편지 유언장과 변호사를 통해 백삼억 원의 유산과 이십 년간 몰랐던 손녀 은서의 존재를 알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저는 은서를 찾아갔습니다. 신림동 낡은 빌라 이 층. 문이 열리고 은서를 처음 마주한 순간 저는 충격을 받았습니다. 스물한 살 은서의 얼굴은 피로와 절망으로 가득했습니다. 눈 아래 다크서클, 갈라진 입술, 손등에 화상 자국이 선명했습니다.
누구세요?
은서의 목소리는 경계심으로 떨렸습니다. 저는 최대한 온화하게 말했습니다. 은서야, 나는 네 할머니란다. 이제야 널 찾았어. 은서는 제 얼굴을 한참 동안 빤히 쳐다보았습니다.
할머니라니요? 저는 할머니가 살아계신 줄도 몰랐어요.
저는 은서의 경계를 풀어주기 위해 조심스럽게 말했습니다. 할아버지, 내 할아버지는 내 이름을 잊은 적이 없었단다. 이 말은 너한테만 전해주라고 하셨어. 내 사랑하는 은서야. 내가 가장 좋아하는 꽃, 노란 프리지아처럼 살렴. 은서의 눈빛이 흔들렸습니다.
노란 프리지아요? 그걸 할아버지가 어떻게 아셨어요? 저희 엄마도 모르는데.
저는 마지막 증거를 제시했습니다. 내 할아버지 이름은 박철수였단다. 그는 평생 너를 위한 희망의 정원을 꿈꾸셨어. 그 순간 은서는 더 이상 경계하지 못하고 제 어깨에 얼굴을 묻었습니다. 폭포수 같은 눈물이 터져 나왔습니다.
할머니, 할머니가 정말 저를 찾아오신 거예요?
그 눈물은 외로움과 공포 속에서 겨우 찾은 진실과 희망의 눈물이었습니다. 저는 은서를 꽉 안아주었습니다. 그 아이의 몸은 뼈만 앙상했습니다. 방 안으로 들어갔습니다. 은서의 작은 방 책상 위에는 사채업자들이 보내온 섬뜩한 빨간 독촉장, 이 산더미처럼 쌓여 있었습니다.
은서가 떨리는 손으로 서류 뭉치를 꺼냈습니다.
할머니가 살아계신 줄도 몰랐을 때 저를 키워주신 외할머니가 암 선고를 받으셨어요. 저는 외할머니 병원비를 벌기 위해 대학 입학을 포기하고 일했어요.
은서의 목소리가 끊겼습니다.
하지만 병원비가 너무 부족해서 사채 이천만 원을 썼어요. 월 삼백만 원의 이자가 붙는 무서운 돈이었어요.
저는 은서의 손을 꽉 잡았습니다. 그 손은 얼음처럼 차가웠습니다. 은서야, 이제 괜찮아. 할머니가 모든 걸 해결해 줄게. 저는 즉시 김 변호사에게 전화를 걸었습니다. 변호사님, 남편이 신탁에 비상자금을 남겨두었다고 하셨죠. 지금 당장 사채 빚부터 해결해야 합니다. 김 변호사는 남편이 예상치 못한 위기 상황을 대비해 남겨둔 긴급 비상 자금 오천만 원을 즉시 확보했습니다. 저는 그 돈으로 은서의 사채 이천만 원을 모두 갚았습니다. 사채업자는 돈을 받고 비웃었습니다.
할머니, 이런 호구가 또 어디 있어요? 하하.
저는 그의 얼굴을 똑바로 바라보며 말했습니다.
당신이 불법 고금리로 받아간 이자 칠백만 원은 법적으로 회수할 겁니다. 내 변호사가 고소장을 준비 중입니다.
사채업자의 얼굴이 굳었습니다. 빚을 모두 정리한 후 저는 은서에게 유산의 진실을 설명했습니다. 은서야, 내 할아버지가 내게 남긴 유산은 백삼억 원의 토지야. 할아버지는 이 땅을 희망의 정원으로 만들어 너와 내가 함께 평화롭게 살기를 바라셨단다. 은서는 믿을 수 없다는 표정으로 저를 바라봤습니다.
백삼억 원이요? 제가요, 그게. 정말 제 거라고요?
그래. 이 돈은 당장 쓸 수 있는 돈이 아니야. 할머니는 이 유산을 노리고 내 생명줄을 끊으려 했던 사람들에게 복수하고 내 미래를 지킬 관리자이자 최종 소유자가 될 거야. 은서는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할머니, 감사해요. 저, 이제 혼자가 아니네요.
저는 은서의 머리를 쓰다듬었습니다. 그 순간 저는 다짐했습니다. 이 아이의 삶을 망가뜨리고 내 생명을 노린 이들에게 반드시 법의 심판을 받게 하겠다고.
은서를 만난 지 일주일 후 아들 부부가 제 집에 쳐들어왔습니다.
어머니, 문 열어요!
며느리 한원의 고함이 복도에 울려 퍼졌습니다. 문을 열자 아들 정민이 분노로 일그러진 얼굴로 소리쳤습니다.
어머니, 아버지 유산이 그 사생아한테 간다고요? 이게 말이 돼요?
며느리는 더 노골적이었습니다.
우리가 삼십 년 동안 시부모 모시면서 산 게 뭐예요? 그 애는 뭐 했어요?
며느리는 명품 가방을 바닥에 내팽개쳤습니다.
저 혼자 번 돈으로 크루즈 예약했는데 취소했어요. 백삼억 때문에요.
저는 차갑게 말했습니다.
혼자 번 돈, 내 치료비 칠백만 원으로 도박해서 딴 돈 말이지?
며느리의 얼굴이 하얗게 질렸습니다. 저는 계속 말했습니다.
은서는 할아버지가 직접 지정한 상속인이야. 법적으로 이미 확정된 사안이야.
아들이 소리쳤습니다.
법적으로 우리가 가만히 있을 것 같아요? 변호사 선임해서 끝까지 싸울 거예요.
아들 부부는 법망을 피해 돈을 벌기로 악명 높은 최 변호사를 선임했습니다. 첫 번째 공판. 최 변호사는 비웃듯 말했습니다.
고 박철수 씨의 신탁 계약은 무효입니다. 고인이 유언을 남길 당시 정신적 판단 능력이 불완전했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판사가 물었습니다.
근거가 있습니까?
최 변호사는 서류를 꺼냈습니다.
고 박철수 씨는 생전에 치매 초기 증상을 보였다는 병원 기록이 있습니다.
법정이 술렁였습니다. 남편을 치매 환자로 몰아가는 비열한 공격이었습니다. 저는 자리에서 일어났습니다.
거짓말입니다. 남편은 돌아가시기 직전까지 정신이 또렷하셨어요.
최 변호사는 냉소했습니다.
감정이 아닌 증거로 말씀하십시오, 할머니!
그때 김 변호사가 일어났습니다.
재판장님, 고 박철수 씨는 신탁 설정 직전에 두 차례의 정신감정을 받으셨습니다.
김 변호사는 봉투를 꺼냈습니다.
서울대학교 병원과 삼성서울병원에서 발급한 정신감정서입니다. 두 병원 모두 고인의 정신 상태가 온전하다고 판정했습니다.
최 변호사의 얼굴이 굳었습니다.
아, 이, 이건 조작일 수 있습니다.
판사가 차갑게 말했습니다.
조작 여부는 법원이 판단하겠습니다. 공판에서 병원 측 증인을 출석시키십시오.
이 차 공판이 시작되었습니다. 서울대병원 정신과 김 교수가 증인석에 섰습니다.
김 변호사가 물었습니다.
교수님, 고 박철수 씨의 정신 상태를 직접 진단하셨죠?
네. 이천이십삼 년 팔월 십오일 박철수 씨는 자발적으로 정신감정을 요청하셨습니다. 검사 결과 엠엠에스이 점수 스물아홉 점, 정상 범위였습니다.
치매 증상은 전혀 없었습니까?
전혀 없었습니다. 오히려 또래보다 인지 기능이 우수했습니다.
최 변호사의 공격은 완전히 무너졌습니다. 육 개월 후 최종 판결일이 되었습니다. 판사가 판결문을 읽었습니다.
피고인 박정민은 횡령죄로 징역 일 년 육 개월, 집행유예 삼 년을 선고합니다. 보호관찰 및 사회봉사 이백 시간을 부과합니다. 피고인 한원은 재산절도 및 유기죄로 징역 팔 개월, 집행유예 이 년을 선고합니다.
판결이 끝나자 며느리 한원이 소리쳤습니다.
이게 뭐예요? 우리가 뭘 잘못했어요?
판사가 차갑게 말했습니다.
피고인들은 고인의 신뢰를 배신하고 가족을 착취했습니다. 법은 이를 용서하지 않습니다.
법정 밖. 며느리 한원이 아들을 향해 소리쳤습니다.
당신 딸 때문에 내 인생이 망가졌어. 백삼억이 날아갔다고. 이혼해!
며느리는 이혼 서류를 아들 얼굴에 집어던지고 사라졌습니다. 아들은 무릎을 꿇고 주저앉았습니다. 저는 아들 옆에 서서 말했습니다. 정민아, 내 딸을 만나라. 내가 속죄할 마지막 기회다. 아들은 고개를 들지 못했습니다. 판결 직후 저는 쓰러졌습니다. 병원을 찾았을 때는 이미 첫 진단 후 팔 개월이 지나 있었습니다. 의사가 걱정스러운 표정으로 말했습니다.
치료 시기를 많이 놓치셨습니다. 삼 개월 안에 하반신이 마비될 겁니다. 생명도 장담할 수 없습니다.
저는 은서의 손을 잡았습니다. 은서야, 할머니가 미안해. 은서는 울면서 말했습니다.
할머니, 포기하지 마세요. 제가 할머니를 지킬게요.
판결이 나고 일주일 후 정민이는 보호관찰 첫 면담에서 상담사에게 물었습니다.
선생님, 저 어떻게 하면 용서받을 수 있을까요?
상담사는 차분하게 답했습니다.
용서는 받는 게 아니라 매일 증명하는 겁니다.
그날 밤 아내에게 버림받고 홀로 남은 정민이는 빈집에서 어머니가 쓰러졌다는 충격적인 소식을 들었습니다.
어머니, 제가 죽인 거나 마찬가지입니다.
정민이는 그날부터 매일 일기를 썼습니다.
오늘부터 진짜 아들이 되겠습니다.
은서는 매일 병원에 왔습니다. 아침 여섯 시에 와서 밤 열 시까지 곁을 지켰습니다. 은서는 제 다리를 주물러주고 재활 운동을 도와주고 희망의 노래를 불러줬습니다.
할머니, 이 노래 아세요? 외할머니가. 이 노래를 할아버지가 할머니한테 불러줬다고 하셨어요.
은서가 부르는 낡은 트로트 가락. 저는 그 노래를 들으며 눈물을 흘렸습니다. 남편이 저에게 프로포즈하던 날, 그가 불러준 노래였습니다. 오 개월 후, 의사가 믿을 수 없다는 표정으로 말했습니다.
기적입니다. 병세가 완전히 멈췄습니다. 하반신 감각도 회복되었습니다.
저는 은서의 손을 잡고 천천히 일어섰습니다. 두 발로 서는 것. 제가 다시는 못할 줄 알았던 일이었습니다. 은서는 울면서 저를 안았습니다.
할머니, 정말 다행이에요.
저는 은서를 꽉 안고 말했습니다. 은서야, 내가 할머니를 살렸어. 고마워. 병이 호전된 후 저희는 남편의 토지를 활용하기로 했습니다. 은서가 설계한 희망의 정원. 시니어와 청년들이 함께 살아가는 공동체였습니다. 두 손으로 잡는 문고리, 휠체어가 들어갈 수 있는 넓은 복도, 둥근 공동 주방, 텃밭과 작은 도서관. 은서의 아이디어가 반영된 이곳은 새로운 가족의 보금자리가 되었습니다. 집행유예와 사회봉사를 마친 아들 정민이가 희망의 정원을 찾아왔습니다.
엄마, 여기서 일하며 속죄하고 싶어요.
저는 한참을 아들을 바라봤습니다. 그의 눈은 진심으로 보였습니다. 좋아. 하지만 특별 대우는 없어. 막내 일꾼으로 시작해. 정민이는 고개를 숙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어머니.
희망의 정원의 터줏대감 김노인은 정민이를 경계했습니다.
나는 당신 같은 사람 못 믿어. 내 아들도 당신처럼 효자인 척하다가 내 돈 다 가져갔어.
정민이는 묵묵히 일했습니다. 새벽 다섯 시에 일어나 텃밭을 가꾸고 시니어들의 식사를 준비하고 화장실을 청소했습니다. 어느 날 김노인이 패닉에 빠졌습니다.
내 통장이 없어. 손녀한테 줄 마지막 적금 통장이야.
정민이는 이틀 동안 잠도 자지 않고 통장을 찾았습니다. 텃밭 구석의 흙 속에서 젖은 통장을 발견했습니다.
김 어르신, 찾았어요.
김 노인은 통장을 받아들고 정민이의 거칠어진 손을 잡았습니다. 김 노인은 눈물을 흘렸습니다.
정민군, 당신은 내 아들과는 다르군. 미안하네. 의심해서.
이 사건으로 희망의 정원의 모든 사람들은 정민이의 변화를 인정하게 되었습니다. 가을 수확의 계절. 텃밭에서 은서와 정민이 마주쳤습니다. 정민이는 조심스럽게 은서에게 다가갔습니다.
은서야, 아빠가 정말 미안해. 내 삶을 힘들게 만든 거. 진심으로 사과할게.
은서는 정민이를 바라봤습니다.
아빠가 정말 노력하는 거 알아요. 김 어르신 통장 찾아준 것도 봤어요.
정민이는 무릎을 꿇었습니다.
은서야, 아빠가 내 인생에서 아무것도 안 해줬어.
아빠가 정말 노력하는 거 알아요. 김 어르신 통장 찾아준 것도 봤어요.
진짜 아빠가 되고 싶어.
은서는 한참을 침묵하다가 입을 열었습니다.
아빠, 용서는 시간이 필요해요. 하지만 노력하는 모습 보면서 조금씩 마음이 열리는 것 같아요.
은서는 흙이 묻은 손을 닦으며 말했습니다.
우리 이제부터 진짜 가족이 되도록 노력해요. 천천히.
정민이는 은서를 품에 안고 오열했습니다. 아버지와 딸, 이십 년 늦은 화해가 완성되는 순간이었습니다. 지금은 삼 년이 지났습니다. 저는 칠십삼 세입니다. 희귀병은 재발 없이 완치되었고 제 삶은 평온하고 감사함으로 가득 차 있습니다. 희망의 정원은 서른 명의 시니어와 열 명의 청년이 함께 살아가는 공동체로 성장했습니다. 은서는 대학에 복학하여 건축학을 전공했습니다. 지난 봄, 은서는 졸업 전시회에서 희망의 정원을 주제로 한 작품으로 최우 수상을 받았습니다. 정민이는 희망의 정원의 시설관리 책임자가 되었습니다. 은서의 생일에 정민이는 손수 만든 나무 책상을 선물했습니다.
은서야, 아빠가 만들었어. 내가 설계 작업할 때 쓰라고.
은서는 책상을 쓰다듬으며 눈물을 흘렸습니다.
고마워요, 아빠. 정말 예뻐요.
이제 은서는 정민이를 아빠라고 부릅니다. 진짜 가족이 된 것입니다. 지난달 은서가 아들을 낳았습니다. 은서는 아기를 제 품에 안겨주며 말했습니다.
할머니. 이 아이 이름은 철수예요. 할아버지 이름으로 지었어요.
저는 아기를 안고 눈물을 흘렸습니다. 철수야, 할아버지가 내게 남긴 사랑을 기억하렴. 아기는 제 손가락을 꼭 쥐었습니다. 그 순간 저는 깨달았습니다. 사랑은 대를 이어 흐른다는 것을. 그리고 그 사랑이 진짜 유산이라는 것을. 그리고 한 가지 더 기쁜 소식이 있었습니다. 은서에게 사채를 빌려줬던 그 업자가 불법 고금리 대출 혐의로 검찰에 기소되었습니다. 김 변호사가 이 년 동안 증거를 모아 고발한 결과였습니다. 사채업자는 징역 삼 년을 선고받았고 불법으로 받아간 이자 총 일억 이천만 원을 피해자들에게 반환하도록 명령받았습니다. 은서는 그중 칠백만 원을 돌려받았고 그 돈을 희망의 정원의 장학금 기금으로 기부했습니다. 남편이 남긴 백삼억 원은 불행의 씨앗을 막고 새로운 가족의 희망을 피워 올린 최고의 유산이었습니다. 돈이 가족을 지킬 수는 없지만 진심과 사랑은 가족을 다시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진짜 가족은 피가 아니라 서로를 위해 희생하고 용서하고 함께 성장하는 관계임을 깨달았습니다. 절망 끝에서도 희망은 싹 틔입니다. 배신 끝에서도 용서는 가능합니다. 당신은 혼자가 아닙니다. 포기하지 마세요. 감사합니다. 이 이야기가 감동적이었다면 잠깐만 시간을 내주세요. 저희 채널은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로 운영됩니다. 구독 버튼을 눌러주시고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면 다음 이야기를 가장 먼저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가족 이야기도 댓글로 들려주세요. 저희가 함께 위로해 드리겠습니다. 다음 영상은 시어머니의 복수 며느리가 숨긴 삼십억, 결국 들통났다 입니다. 며느리가 남편 몰래 숨긴 삼십억 원의 비밀 계좌. 시어머니가 우연히 발견한 은행 명세서 한 장. 가족을 배신한 며느리에게 내려진 통쾌한 심판.
절대 놓치지 마세요. 주의 사항. 본 영상은 드라마틱한 서사 구성을 위해 재구성된 픽션입니다. 영상에 포함된 사채, 법률 절차, 의학 정보 등은 전문가의 의견과 다를 수 있으며 실제 상황에서는 전문가와 상의하시기 바랍니다. 법적 고지. 본 영상은 허구의 창작물이며 실제 인물이나 단체와는 무관합니다. 불법 도박, 사채 또는 패륜 행위를 미화하거나 조장하지 않습니다. 모든 법률 및 의학 정보는 극의 전개를 위한 설정이며 실제 전문가의 조언으로 사용될 수 없습니다. 가족 간 갈등이 있으시다면 전문 상담 기관이나 법률 전문가의 도움을 받으시길 권장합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